네, 오늘 이 에스겔서 말씀은요, 이제 하나님이 이제 이스라엘에게 임한 심판을 경고하고 있는 말씀이 에스겔서에서 계속 이제 반복되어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이스라엘이 멸망을 해요. 멸망을 하면 그 주변에 있는 나라들은 반응이 어땠을까요? 네, 어떤 반응이었을까요? 뭐 이렇게 아, 꼴 좋다, 잘 됐네, 그러니까 이런 반응들을 이제 이스라엘이 망했을 때 그 주변 나라들이 이런 반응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이웃 나라들은 이제 죄 때문에 멸망하는 그 이스라엘을 보고 비웃지만, 문제는 이 나라들도 하나님 앞에 섰을 때는 다 똑같이 이스라엘처럼 죄를 짓고 있었어요. 결국에 하나님 앞에서는 다 똑같았다는 것입니다. 우리 소리 좀 틀어주세요.
고생 많았죠. 십삼 년 반. 정말 대견합니다. 두부처럼 하얗게 살라고 다시는 죄짓지 말란 뜻으로 먹는 겁니다.
너나 잘하세요.
이게 상당히 유명한 장면인데, 이게 지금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을 비웃던 그 이웃 나라들한테 하고 싶었던 말씀일지도 몰라요. 당시에는요, 그 바벨론이라는 어마어마하게 큰 힘을 가진 나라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주변에는 이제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종종 볼 수 있는 뭐 지금의 이집트인 애굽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아브라함의 조카, 그 롯의 후손들인 뭐 암몬 자손들, 모압 사람들 뭐 이렇게 있었고, 야곱의 형 에서의 후손들이었던 그 에돔 사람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우리가 골리앗, 잘 아는 골리앗이 출신지였던 그 블레셋, 뭐 이런 사람들과 그 외에 두로와 시돈, 뭐 그렛 이런 그런 민족들이 주변에 이렇게 그 이스라엘 주변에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은 특별히 그 말씀을 읽었던 가운데 이스라엘을 비웃었던 그 도시들 중 가운데에서 두로라는 도시의 멸망을 하나님께서는 예고하고 있습니다. 두로는 어떤 도시냐면요, 섬으로 된 항구 도시였어요. 그래서 무역을 해가지고 돈을 잘 벌어서 그 지중해 동쪽에 최고의 항구가 되었습니다. 뭐 이제 이런 때였어요. 이렇게 섬에 이제 이렇게 요새처럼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리고 누구도 이들을 이제 공격하고 막 할 수 없었던 게, 이렇게 요새를 쌓아두면 뭐 지금처럼 뭐 비행기가 날아가가지고 막 미사일을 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막 항공모함이 있어가지고 막 이렇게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전쟁하러 가기조차가 쉽지 않은 동네가 바로 이 두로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로 사람들은 아무 걱정하지 않고 그냥 솔로몬이 최고의 성전을 짓기 위해서 썼던 그런 귀한 나무였던 그런 백향목, 그리고 당시에 귀했던 뭐 청색천, 보라색 천, 이런 염색된 천이 당시엔 되게 비쌌었거든요. 이제 그런 걸로 이제 막 배를 치장을 해가지고 어마어마하게 화려한 배를 만들어서 막 타고 다니면서 정말 그 바다의 제왕처럼 이렇게 막 휩쓸고 다니면서 세상에 이제 막 이렇게 여러 군데를 다니면서 막 진귀한 물건들을 막 사고 팔고 하면서 거래하면서 엄청나게 많은 돈을 벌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배 하면 그냥 흔히 이런 생각 나잖아요. 그냥 베드로가 뭐 옛날에 고기를 잡아떼더라 하면 막 조그만 이런 쪽배 해가지고 그물 가지고 다니는 이런 작은 배의 스케일이 아니라, 우리 뭐 이런 원피스 만화 많이 보셨나요? 막 이런 어마어마한 배에다가 막 프로페셔널한 막 선장, 선원, 막 그리고 배 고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이렇게 같이 데리고 다니면서 체계적이고 이제 오랫동안 배로 이동할 수 있는 준비를 해가지고 뭐 스페인, 그리스, 아라비아, 시리아 뭐 이런 데까지 정말 이 두로 사람들이 바다를 다 휩쓸고 다니면서 부와 명예를 누렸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 이제 바다 말고 이 두로 사람들은 육지로도 무역을 하고 싶었어요. 근데 그 길을 막고 있었던 데가 바로 예루살렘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었어요. 근데 이 예루살렘이 멸망을 해버리니까 이 두로 사람들은 엄청 좋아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이 두로 사람들은 아, 이제 얘네도 없겠다, 이제 내가 짱이야, 내가 최고야, 이렇게 알게 되는데, 바로 이것을 성경에서는 두 글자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교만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냐하면요, 자기들이 막 바다를 이렇게 휩쓸고 다닌다고 해서 그 바다의 주인이 자기가 아니라 그 바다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그 두로 사람들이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것을 성경에서는 교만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혹시 타이티, 타이, 타이타닉이라고 들어봤어요? 네. 이, 아마 여러분들은 이 영화를 볼, 네, 그렇지는 않지만 선생님들은 아마 많이 봤을 텐데, 이 타이티라는, 타이, 타이타닉이라는 이 배가 엄청 큰 배였어요. 당시에 세계 최초로 전문가들이 이 배를 보고 뭐라 이야기, 이야기를 했냐면, 이 배는 절대 침몰하지 않을 것이다. 정말 부서지지 않는 튼튼한 배다라고 당시에 그 전문가들이 다 이 타이타닉을 보고 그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왜냐하면 당시에 이 배가 만들어진 그 배가 역사 가운데에서 가장 최고의 기술력을 가진 배였고 가장 큰 배였기 때문에 모든 전문가들이 이 배를 다 극찬을 했어요. 아, 이 배 진짜 엄청난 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막 배 길이가 거의 삼백 미터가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결국 이 배는 출발한 지 두 시간 삼십 분 만에 바닷속으로 가라앉게 되었어요.
구조선을 탈 수 있었던 그 소수의 인원을 제외하고는 천오백 명이 이 물속에 다 죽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배가 출발할 때는 누구도 이 배가 침몰할 것이라고 예상하지 못했어요. 근데 이것처럼 우리의 삶도 바로 내일 아니면 한 시간 후에, 십 분 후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길을 가다 우연히 넘어져가지고 무릎이 까질지, 길을 가다 우연히 오랜만에 정말 친했던 친구를 만날지, 행복한 일이 생길지 아니면 위험한 일이 생길지 우리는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는요, 이 두로라는 도시를 이런 배로 비유를 해요. 우리 이십칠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재물과 빠질 것이며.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배로 비유한 이 두로가 이 화려하고 최강의 이 무역선이 큰 파도를 만나서 침몰할 것이다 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두로는요, 지중해 동부의 최고의 항구 도시였어요. 무역을 막 풍성하게 잘해가지고 돈과 권력이 넘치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축복 가운데에서 그 사람들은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았고요, 스스로 자기가 최고라는 교만함을 가지고 있다가 결국엔 멸망하게 된다라는 게 오늘 본문의 메시지입니다. 우리는요, 불평과 불만은 되게 쉽게 해요. 아, 오늘 너무 더워서 짜증나. 아, 오늘 배고파서 너무 힘들어. 하지만 감사한 것은 쉽게 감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라고 입으로 얘기해 본 적이 언제인가요? 잘 아마 기억이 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우리의 입으로 나오는 게 불평과 불만이 더 많이 나오는지 아니면 감사가 더 많이 나오는지를 우리가 십 초만 생각을 해봐도 아마 우리가 입에 불평과 불만이 더 많이 나온다는 게, 이것이 습관적으로 나온다는 게 우리가 더 알아볼 수 있다는 건데, 우리가 그렇지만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요, 우리는요, 문제가 없을 때 하나님 앞에 더 감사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더 겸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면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지 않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네, 서 있는 것 자체가 우리의 다리로, 내 다리의 힘으로 서 있는 것 같지만 우리는 언제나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아, 저희들 이제 마지막 오늘의 대미를 장식할 우리 뚱보 브라더스 마지막 연서 정형돈 씨와 정준하 씨, 지금부터 마지막 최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야! 어, 눈이 안 보여. 야! 야! 어, 눈이 안 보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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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요. 받아요.
야,
야, 이거 시청자 여러분한테 이거 뭐 한번 해보라고 해서 아예 말씀드릴 수도 없고 이게.
오케이, 와, 야, 빨라요, 빨라요. 와, 빨라요, 빨라요. 와, 빨라요, 빨라요. 와, 어우야. 와, 두 분이 똑같이 지금 동시에.
아니, 아니 옆으로 떨어지니까 이거 이거 바뀌었나?
이거 사실 어떻게 보면 이거 한 분에게는 정준하 씨께는 여쭤봐. 근데 이게 사실 의외로 밑에가 이게 저 모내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저 뻘이 좀 있기 때문에 안전해요.
안전해요, 안전해요. 예, 나쁘지 않고.
예. 이게 저 공격을 붙여서 하나, 몸개그 하나, 몸개그 둘, 하나, 둘, 셋 하면 이게 딱 그 맞아요.
몽개도
화이팅!
엉덩이
오, 정준하 씨, 또!
네, 이렇게 방송을 위해서 물론 웃기려고 과장한 것도 있었겠지만 이렇게 우리가 이런 진흙밭이나 미끄러운 길을 갈 때는 우리와 의지와 상관없이 넘어지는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요, 태어날 때부터 팔이 불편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다리가 불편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요. 앞이 잘 안 보이는 사람도 있고 귀가 잘 안 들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사람이 정상이 아닌 사람이 아니라서 어, 이 사람들은 뭔가 좀 나보다 떨어지는 사람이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팔다리가 불편하지 않고 잘 보이고 잘 들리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그냥 당연하게 여겨야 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가지고 있을 때는 소중한 것을 잘 못 느낍니다. 손이 까지거나 손가락 다쳐본 적 있죠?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가 지난주에 손을 딱 하다가 베었는데 오늘 또 손을 베었어요. 아침에 손을 이렇게 또 베었는데 그 전에는 제가 손을 아무 뭐 이렇게 신경 쓰지 않던 손이 제가 여기서 손을 이렇게 딱 베이니까 뭘 만지는 거에도 손가락 이렇게 들고 이렇게 만지게 되고요. 씻으려고 하면 막 여기 물 들어가잖아요. 물 들어가니까 막, 막 요렇게 요렇게 씻고 막 이렇게 한 손으로 씻고 막 거품 들어가니까 막 이게 쓰리고 아프니까 신경이 엄청 이 손가락에 쓰이게 된다는 거예요. 정말 손 살짝 베인 건데 제가 이것 때문에 엄청 불편한 것을 경험을 했는데 여러분들도 아마 이런 비슷한 경험이 아마 있을 거라는 거예요. 이 손이 그냥 안 다치고 있는 것만으로도 이게 다쳐보면 아, 이게 참 정말 감사할 일이구나 라고 생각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요, 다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로 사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 저는 하나님 앞에 감사할 게 없어요 라고 이야기한다면 거짓말일 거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씻을 때 손이 안 따가운 것만으로도, 고통을 안 느끼고 씻을 수 있는 것만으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기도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두로는요, 하나님이 주신 그 엄청난 축복과 그 부와 권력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오늘 말씀에서는 이 잘나가는 도시인 두로도 이 모든 것이 바다에 빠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바다에 빠지면요, 지금이야 뭐 기술이 좋아가지고 뭐 어떻게 뭐 건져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 말씀에서 하는 의미는 뭐냐면요, 바다에 빠지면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다 내 것이 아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자기들의 힘으로 세웠던 그 부와 권력을 다 물에 잠기게 해버리겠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 삼십 절, 삼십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를 위하여 크게 소리질러.
통곡하고 티끌을 머리에 덮으시며 재 가운데에 울며 그들이 당함을 위하여 머리털을 밀고 붕대로 띠를 띠고 마음이 아프게 슬피 통곡하리로다.
네. 그리고 이제 다 물에 빠졌어요. 다 없어지고 막 그게 날아갔을 때 그때 돼서 이제 너네는 머리를 밀고 울며 통곡하고 그렇게 슬퍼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옛날에 이야기, 옛날에 일본에 이런 이야기가 있었다고 해요. 제가 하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어떤 아빠랑 아들이랑 이제 농사를 짓던 그 부자지간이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 사람들 일 년에 한 번씩 이렇게 소에다가 짐을 싣고 이제 야채를 싣고 이제 도시에다 이걸 이제 팔러 나갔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성격이 아버지는 너무 느긋한 성격이었어요. 근데 그리고 아들은 성격이 엄청 급했습니다. 그래서 아들은 이거를 빨리 갖다 팔기 위해서 아침 일찍부터 소를 막 채찍으로 때리면서 빨리 가기를 막 재촉을 하는 거예요. 아빠는 아들아, 느긋하게 우리 경치 즐기자. 우리 천천히 가도 괜찮아 라고 하지만 아들은 아버지 빨리 가야 야채를 비차, 비싸게 팔 수 있어요. 이제 이러면서 막 아버지 말 듣지 않고 빨리 막 서둘러서 가고 있었어요. 그리고 좀 더 가다가 이제 아버지가 어, 저기 가다 보면 너네 삼촌 집이 있어. 우리 저기 가서 잠깐 들려서 삼촌이랑 얘기 좀 하다 가자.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아들은 빨리 가고 싶은데 아빠가 자꾸 뭐 이렇게 늑장을 비우니까 불평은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이제 아빠의 말을 따라서 삼촌 집에 들려서 이야기를 하고 갑니다. 그래서 한참의 시간을 보내요. 그리고 이제 또 출발을 하는데 가다 보니까 갈림길이 또 나옵니다. 아들은 이쪽 길이 빠르니까 이쪽 길로 가자, 갑시다. 아버지한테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버지는 아니야, 이쪽 길이 경치가 좋아 라면서 돌아가더라도 이쪽 길로 가자 라고 또 이렇게 답답한 아들의 마음을 몰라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결국 아들은 어쩔 수 없이 아빠의 말을 들었고 이제 돌아가는 길을 가는데 이제 해가 졌어요. 그러니까 아들이 자포자기를 합니다. 그래서 뭐 에이 뭐 하면서 막 궁시렁궁시렁 하면서 불평하면서 그 길을 가고 있어요. 근데 갑자기 큰 번개가 하늘을 가르면서 지나가면서 엄청난 천둥 소리가 들려옵니다. 그래서 그 두 부자는 그 돌아가는 길을 가면서 그 언덕에 올라가서 이제 저기 멀리 보이는 우리가 가고자 하는 그 도시를 바라보고 있는데 그 두 사람 다 아무 말 하지 않고 그냥 수레를 돌려서 언덕을 내려와서 다시 집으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그렇게 이 부자는 히로시마라는 도시에서 서서히 멀어져 가고 있었다고 합니다. 어떤 내용인지 이해가 되세요?
누구도 그 히로시마에 그 폭탄이 떨어져서 그 많은 사람이 죽을 것을 예상하지는 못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도 우리 인간의 생각으로는 예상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갖지 않고 내 마음대로 죄짓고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는 언제인지는 아무도 모를 거예요. 하나님만 아시겠지만 언젠가 그 다가올 심판을 우리는 경험해야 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 두로라는 도시는 엄청난 도시였지만 어떻게 했냐면 이 말씀 읽어볼게요. 시작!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이 말씀처럼 그냥 자기들이 최고라는 이 교만함으로 순식간에 무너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역사 공부하는 친구들은 혹시 알렉산더 대왕에 대해서 들어봤나요? 좀 유명한 사람이라서 위인전에도 많이 나오고 뭐 그러는데, 이 알렉산더는요, 이 비슷한 이 두로가 있었던 시기에 활동했던 페르시아의 왕이에요. 뭐 그래요. 하도 이 엄청난 업적을 막 땅을 하도 다 막 휩쓸고 다니니까 대왕이다라고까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 알렉산더는요, 아까 제가 그 두로 되게 쳐들어가기 힘들다고 했잖아요. 섬나라라서. 그래서 이 두로를 점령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면, 이 밑에 사진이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이 섬에다가 이렇게 방파제를 지어가지고 임의로 이렇게 길을 만들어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쳐들어갑니다. 결국 이 알렉산더의 왕에 의해서 이 두로는 멸망을 하게 되어요. 그리고 두로뿐만 아니라 이 알렉산더는요, 자기가 알고 있는 세계를 다 정복을 해요. 자기가 보이는 곳을 다 점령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돌아보면 이 알렉산더의 페르시아도 언젠가는 멸망을 했어요. 지금 없습니다. 페르시아 없어요. 당시에는 누구도 넘볼 수 없었던 그 바벨론 제국, 페르시아 제국, 로마 제국, 한때는 다 최강의 나라였지만 지금은 우리가 이런 것을 찾아보려면 역사, 역사책을 찾아봐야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세상의 어떤 권력도 당시에는 영원할 것 같습니다. 자기와 자기의 가족들, 내 친척들, 내 자손들이 이 부와 명예를 천년만년 누릴 거야 라고 생각할 것 같지만 영원한 것은 없다는 거예요. 반란이 일어나고 뭐 전쟁이 일어나고 세상에서 강해, 가장 강했던 나라도 막 순식간에 멸망하고 역사 쪽으로 사라지는 게, 없어지는 게 세상이 이야기하는 힘이고 권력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삼십육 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많은 민족의 상인들이
다 너를 비웃으며 네가 공포의 대상이 되고 네가 영원히 다시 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네, 이스라엘이 망하는 거 보고 아 쟤네 꼴 좋다 비웃었던 그 두로는요, 자기들도 주변 나라들의 비웃음거리가 됩니다. 그리고 두로가 망하는 것을 보면서 세상 사람들이 어 저렇게 망할 수도 있구나 두려워하게 되고 공포에 빠지게 되고 존재 자체가 없어지게 된다. 여러분 두로 알아요? 사실 제가 얘기하기 전까지 아마 두로라는 나라가 있는지도 몰랐을 거예요. 하지만 이 엄청난 나라였던 두로도 이렇게 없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우리의 인생을 이 두로처럼 언제 바다에 그냥 빠져서 없어질지 모르는 배에다가 우리 인생을 다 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우리는 튼튼한 기초 위에 지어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에 예수님이 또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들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않는 것입니다. 이 위, 이는 주추를 자기 그 중요한 그 집의 그것을 반석 위에 튼튼한 곳에 놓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반대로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짓는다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비가 내리고 뭐가 나오면 바람이 불어서 그 집이 무너져서 무너짐이 심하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활의 기초가 반석과 같은 튼튼한 하나님의 말씀이 되면요, 우리가 잘 되든지 못 되든지 즐겁든지 슬프든지 다 그냥 하나님 앞에 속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이것이, 이것을 아는 것이 하나님께 뭐라고 얘기하냐면 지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기초가, 우리를 받쳐주는 이 기초가 모래와 같은 내 자신이 되면 우리도 누구, 우리가 아무도 세상에 어떤 것을 우리가 주관할 수 있는 사람이 있나요? 사실 내 몸 중에 하나도 사실 가누기 힘든 게 사람인데 세상 모든 것을 주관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우리는 다 그냥 평범한 사람입니다. 실수도 하고요, 실패도 하고요, 죄도 짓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런 불안정한 것들을 의지한다? 이것은 상당히 어리석은 일이다, 어리석은 사람 같다 라고 성경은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튼튼한 반석이신 주님을 의지함으로 우리가 좋은 일이 있고 또 행복하다면 그 행복을 내가 잘해가지고 행복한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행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또 감사하고 우리가 더욱더 흔들리지 않는 주님을 의지하는 주님 말씀 안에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소원합니다. 아멘. 네. 그래서 우리가 잘나서 뭐가 잘하면, 잘 되면 내 탓, 안 되면 남 탓, 뭐 이런 이야기도 있잖아요. 우리가 이런 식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는데, 아, 이건 내가 했어, 내가 잘해서 이렇게 된 거야, 내 능력이야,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교만함으로 선다면 누구든지 아직 그 심판의 때가 오지 않았을 뿐이지 언젠가 이 두로와 같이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말씀을 제가 정리하려고 합니다. 찬양팀 준비해 주시고요. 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가진 것은요, 우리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을 우리는 인정을 해야 돼요. 우리가 가진 환경, 아, 나는 되게 잘 사는 집에 태어났어. 나는 뭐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어. 아니면 재능, 달란트, 뭐 나는 이런 것을 잘해. 난 이거를 뭐 나의 이거 능력이 있어. 이런 것까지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인데 이것이 내 것인 줄 알고 착각을 해가지고 그냥 내 마음대로 내 욕심을 위해서 사용하게 될 때 그때부터 이제 우리는 하나님과 핀트가 빗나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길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가면 점점 그 빗나감의 거리가 멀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처럼 교만함으로 스스로 무너졌던 이 두로와 같은 나라가 우리가 이 나라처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시간에 우리가 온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우리가 교만함이나 이기적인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 시간에 겸손함으로 나아가면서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 나는 주님과 함께 계실 때 내가 주님 것이라고 우리가 이렇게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